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테란으로 프로토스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타이밍을 잡아서 마린 메딕 탱크로 뚫어버리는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제가 테란을 했고요. 상대는 이제 사오팔, 네, 비제이 사오팔에 이제 프로토스를 상대했던 리플레이입니다. 자, 일단은요, bionic 기본 bionic을 시작을 해주고요. 자, 삼 barrack이겠죠? 자, 삼팔 barrack에서 삼 barrack까지. 자, 왜 삼팔 barrack을 가냐면 센터게이트 막기 위해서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그 정찰을 갈 때 보시면 제가 자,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정찰을 갈 때 입구만 보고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게 뭐 아니면 도가 될 수가 있는데, 상대의 스타일을 만약에 알아요. 상대가 입구의 pylon을 미리 짓는다는 걸 알고 있다면, 그리고 많은 프로토스들이 입구에 pylon을 짓습니다. 왜? 입구에 pylon을 지음으로써 상대가 마린 들어오는 걸 알 수도 있고, 또 바로 여기다 포토를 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포토 짓기 때문에 보통 이제 zealot을 이렇게 뽑거든요. 요즘 이 빌드 많이 하죠. two gate, zealot 찍고 nexus. 자, 그러면서 입구에 포토를 짓기 때문에 pylon을 미리 지어놔요. 그래서 정찰을 조금이라도 빨리 하면 좋죠. 이렇게 에스씨비, 에스씨비로 이렇게 입구만 정찰을 해서 빠르게 정찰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 정찰의 단점, 바로 만약에 입구에다 pylon 안 짓고 본진에서 fast dragoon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정찰이 꼬여요. 그렇기 때문에 양날의 검입니다. 여러분들이 딱 판단을 했을 때 상대가 입구에 pylon을 무조건 짓는 상대다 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지만, 안정적으로 하실 때는 안정적으로 정, 전체 다 깊숙하게 정찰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저의 빌드는 무엇이냐면 삼 barrack을 간 다음에 가스를 바로 올렸습니다. 자, 가스를 갔다는 거는 제가 marine medic stim, 화, stim으로 뚫을 수도 있고 뭐 탱크나 starport를 활용할 수도 있죠. 자, 그럼 자, 지금 probe로 봤죠. 자, 지금 이 게임을 제가 또 더 설명을 해드리면 probe로 이걸 봤어요. 그럼 상대도 알아요. 그러면 보통 뭘 생각하냐면 marine medic firebat 입구 뚫기, 그리고 몰래 barrack. 제가 저번 강의 찍었었는데 삼 barrack 불꽃 bionic 하면서 몰래 barrack으로 여기 내려서 본진 probe firebat에서 타격하면서 입구 뚫기를 일 차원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probe에 가스를 짓는 걸 안 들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들켰죠. 가스 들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marine medic 뽑아서 뚫는 거는 안 먹힐 거예요. 이따 보시면 입구가 탄탄할 겁니다. 절대 안 먹혀요. 근데 그래서 제가 일부러 build를 꼽니다. 자, 아카데미 안 올리죠. 아카데미 안 올려요. marine 생산은 꾸준히 하지만 아카데미 안 올리죠. 가스팩 때 바로 factory 갑니다. 자, 이거는 build를 꼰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marine medic 뚫기가 아니라 바로 아카데미 천천히 가고 factory 먼저 가서 그러면서 two가스 가야 돼요. two가스 가죠. 자, 그러면서 two가스. 그러면은 marine medic stim factory 탱크. 자, 그러면서 에스씨비로 정찰해주고 있죠. 자, 자, 지금 이거 들어와서 아마 아, 못 봤네요. 이거 못 봤구나. 자, 못 봤네요, factory를. 이거는 운이 좋았네요. 네, 이거 사실 이거를 못 본 거는 운이 좋았네요. 제가 운이 좋았죠, 테란이. 자, 봤을 때 이제 입구에 포를 많이 지을 거예요. 왜? 아까 그 파이어벳을 봤기 때문에. 자, 일단은 그러면서 engineering bay를 반드시 가셔야 됩니다. 왜? 탱크로 뚫을 때 reaver나 dark가 나와요. 그래서 turret이나 이제 벙커를 지으면서 전진을 해야만 뚫을 수가 있어요. 이게 기-, 한 방에 끝내는 전략이기 때문에 굉장히 turret을 잘 지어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보시면 입구에 지금 zealot도 많고 photo도 많죠. 근데 이게 marine medic이 아니라 탱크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turret 두 개, 탱크, starport 안 올립니다. 탱크, marine 사업, 삼 barrack, two가스 끝입니다. 이걸로 끝, 끝내겠다는 마인드예요. 자, 보시면 turret 지으면서 가고 있고 이 engineering bay 시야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빨리 뚫어야 돼요. 빨리 reaver나 dark가 뜨기 전에 빨리 뚫어야 됩니다. marine 조금 소모하더라도 이렇게 빨리 뚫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빨리. 자, 근데 상대가 reaver였네요. 네, 이렇게 reaver였는데 보시면 지금 reaver 타이밍 보세요. reaver가 나오기 거-, 얼마 안 남았어요. 나오려면. 그러면 만약 입구에서 천천히 photo 다 제거할 때까지 탱크 가만히 있고 marine medic 모으고 있으면 이 reaver two reaver 뜨는 순간 막힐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막히면 답이 없어요. one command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뚫어서 상대의 게이트 그리고 미네랄 쪽 점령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령을 해주면서 에스씨비 또 데리고 와서 turret이나 벙커 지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뚫어버리는 이제 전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빌드 사용할 때는 정찰에 안 걸렸을 때 사용하는 게 좋다. 두 번째, 상대랑 위치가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뚫을 때 시간을 지체하지 마시고 조금 무리하다 싶을 정도로 뚫어서 끝내야 됩니다. 이거 막히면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스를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육 분 오십오 초에 게임 끝났죠. 거의 오 분대에 뚫어버리는 이런 전략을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